꼬냥툰 구독.
내 이름은 여고생. 난 우리 학교 최하위 서열이다.
야, 여고생! 너 요즘 주제 파악 안 되지?
진여야!
니까짓 하찮은 게 감히 전교 부회장 선배를 넘봐? 내가 분명 모범생 오빠 찜했다고 말했을 텐데? 왜 자꾸 오빠 옆에 어슬렁거리는 거야? 아, 혹시 그건가? 오빠가 전교 부회장이고 또 엄청 잘 사는 집이니까 어떻게 한번 신분 상승해보려고.
아니야, 그런 거! 선배랑 나 아무 사이도.
여고생!
오빠.
너 뭐야? 왜 얘 괴롭히는 거야?
선배!
다신 여고생한테 손 대지 마. 여고생 얘 내 여친이니까. 여고생, 내가 분명 학교 끝나고 우리 집 가자고 했을 텐데?
그게...
왜 나 피하는데? 물론 아까 널 내 여친이라고 했던 건 널 지키기 위한 거짓말이었어. 아무래도 전교 부회장인 내 여친이라고 하면 아무도 널 못 건들 테니까. 어쨌든 알페르 그 자식과 마계에 대해 얘기 좀 나눴으면 해. 지금 바로 우리 집에 가자.
역시 모범생 선배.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부자였어.
우리 아버지 국회의원이야.
네?
너도 뉴스에서 들어본 적 있을 텐데? 대통령 후보감으로 거론되고 있는 모필혁 의원.
아, 들어봤...
난 아버지가 존경스러우면서도 싫어. 아버지 덕분에 좋은 집, 똑똑한 머리를 물려주신 건 감사하지만.
우리 집은 휴대폰 요금도 못 낼 정도로 가난한데 선배네만큼 부자였다면 우리 엄마 병도.
뭐 그건 그렇고 알페르랑 바알 선생님 인간이 아니라 마족인 거지?
선배가 어떻게 그걸...
알페르 그 자식이 직접 말했잖아?
컥! 적당히 하지. 계약자인 인간의 몸으로 어디까지나 되려고. 하긴 할 줄 아는 거라곤 계약자 뒤에 숨는 거밖에 못하는 하급 중에 하급 파종놈이니까.
그리고 갑자기 우리 둘 빼고 다른 사람들은 마치 그들이 없었던 존재인 것처럼 여기는 게 너무 이상해. 처음엔 모든 게 꿈인 줄 알았지. 하지만 아직 내 몸 안에 인간이 아닌 어떤 것이 들어있는 게 느껴져. 도와줘, 여고생.
선배?
왠지 모르겠지만 네가 너만이 날 해방시켜줄 수 있는 느낌이 들어. 그러니까 우리 한동안만 사귀면 안 될까?
명예의 전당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플래티넘 회원분들을 발표하겠습니다. 매 어깨빵 회원님, 임효린 회원님, 경옥인 회원님, 류아리 회원님, 김진우 회원님, 하린 회원님, 마루 회원님, 정주희 회원님, 독도개미 회원님, 관종부부 회원님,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이번 주부터 멤버십 회원분들께서는 서열학교를 우선 시청하실 수 있어요. 지속적인 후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꼬냥툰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